자기 전 오 분, 잠자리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숙면을 돕고 관절의 피로 해소를 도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거리 인생 운동입니다. 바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 오면 무릎, 허리, 어깨 등 여기저기 관절이 아플 때 있으시죠? 특히 무리 좀 하거나 날이 흐리면 특별히 다친 적도 없는데 관절들이 쑤시곤 합니다. 혹시 유연성이 떨어지고 불균형한 근육 때문에 관절의 피로와 손상이 유발되는 거 알고 있나요? 물리치료사 샤먼에 따르면 자세와 움직임의 불균형으로 인하여 근골격계에 미세 손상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딘가 자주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미세하게 비대칭이 있거나 특정 근육이 긴장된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의 비대칭은 누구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죠. 자세적인 비대칭은 다들 조금씩 있지만 움직임의 비대칭을 모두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움직임의 비대칭이 있는 경우를 기능부전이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일반적으로 긴장되는 경우가 많고 그 결과로 허리와 무릎, 목, 어깨 등 주요 관절에 스트레스를 주는 근육들을 이완하여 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를 만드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자리에 눕기 전 첫 번째로 대흉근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양손을 뒤로 깍지 끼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팔은 뒤쪽과 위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시선은 위쪽을 보시고 손바닥은 뒤쪽을 향하게 해주세요. 삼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자리에 누워 두 번째 동작 고관절을 풀어주는 frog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양손과 무릎으로 바닥을 짚어 엎드린 자세를 만듭니다. 양쪽 무릎을 좌우로 넓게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며 천천히 고관절을 늘려주고 돌아옵니다. 동작을 하는 동안 허리를 평평하게 만들어 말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일 분간 반복해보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세 번째 동작 광배근 스트레칭입니다. 마찬가지로 양손과 무릎이 바닥을 짚은 자세에서 오른손을 왼쪽으로 멀리 뻗은 다음 몸을 앞으로 숙이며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어깨 관절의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삼십 초간 이완 후 반대편도 실시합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삼십 초간 하겠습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번째 동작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 다리 저림과 골반 교정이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에 올린 다음 오른쪽 허벅지 뒤를 당겨서 왼쪽 엉덩이를 늘려주세요. 삼십 초간 이완 후 반대편도 해주세요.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반대쪽도 삼십 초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에 올린 다음 왼쪽 허벅지 뒤를 당겨서 오른쪽 엉덩이를 늘려주세요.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허리와 무릎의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양손으로 허벅지 뒤를 잡아 당겨줍니다. 그 상태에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허벅지와 종아리가 늘어납니다. 삼십 초간 이완 후 반대편도 해주겠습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몸의 긴장이 풀어진 게 느껴지나요? 가볍게 몸을 뒤척이며 편한 자세를 찾아서 그대로 눈을 감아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잠이 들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